비산비야의 너그럽고 아늑한 땅 서산. 고즈넉한 풍경 속에 고풍스러움이 물씬 느껴지는 세 채의 한옥이 있습니다. 이 한옥을 직접 지은 이는 대목장 장운진 씨.
네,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아, 여기서 삼 층 목탑 맹겨놓고 있어요. 삼 층 목탑 맹겨놓고 온다고. 아이들도 학생들도 이제 많이 오고 이런 게 있으면 또 아기자기하고 있으면 삼 층 목탑 있으면 더 좋잖아요. 예?
한옥이 세 채나 돼요.
예.
다 뭐예요?
여기가 전시관, 우리가 살림집, 저 아래도 살림집.
아, 살림집이 두 개나 돼요?
두 개나 돼, 이게. 우리, 우린 어, 식구가 많아가지고서 그것도 좁아요, 두 개 갖고서.
식구가 몇 명인데요?
어, 우리 손자, 아들, 딸보다 하면 스물네 명.
네 식구네요.
예, 예, 모이면.
아, 모이면?
충청남도에서는 알아주는 고수랍니다. 그렇다면 대목장이 직접 지은 한옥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 구경시켜드리지. 예.
열여덟 배 목수일을 시작해 무형유산이라는 대목장에 이르기까지 장운진 대목장의 손을 거쳐 복원된 국가유산만도 어림잡아 백오십여 채랍니다. 그런 그가 지은 한옥이니 집 자체가 작품.
우리 집은 이때 이게 이제 허처마가 아니고 접처마인데, 딴 집보다 유일하게도 이 처녀가 길어. 우리 길게 빼서 이게 일 미터 한 팔십 되게 빼놓거든요.
겹처마와 함께 신경 쓴 부분은 부채살 모양으로 된 석가래 선자연이랍니다.
이 선단이라는 게 요게 요게 요거 붙이는데 사 일 붙여요. 사 일을 붙여요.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엄청 어렵죠, 이게. 이게 부채살 마냥 다 깎아서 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깎아갖고 이렇게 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빼쪽에 깎아서 맞춘다고 어렵다고 해. 그 이거 선자연에 붙일 줄 아는 놈이 이러면 그 다 일 배 다 뱉는 놈이야. 근데 그게.
훌륭한 목수답게 나무는 또 얼마나 신경을 썼게요.
쪄갖고 송진이 빠지면 나무가 소용없어. 이게 나무는 사람으로 말하면 이게 피인데 송진이 항시 나와 이게 이렇게 해서 끓여 나오야 이 나무가 살아있는 거예요. 날이 뜨거워. 이게 살아있는 게 이게거든. 이 송진은 이게 사람이 먹어도 아무 상관이 없는 게 이게 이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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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하는 게 좋고 좋지 이건 송진은.
드세요? 근데 이렇게 송진이 나와 있으니까 뭔가 잘못된 것 같이 보이기도 하는데 뭔가
아니지 이건. 이거 이게 있어야 이게 송진이 다 이 코팅 이제 작용을 해요. 이게 이게 나와서 이렇게 속 그렇게 묻어가지고 코팅 이 송진 나와서 나와서 묻은 데는 세상 가도 비가 와서 뿌려도 물이 안 배.
이걸 만드신 지 얼마나 됐는데 아직도 송진이 나오는 거예요, 나무에서?
이거 이거 백 년도 나와 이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송진이?
어 나와 이건 이거 나오지. 예. 이게 살아있는 나무라 이게. 그 이거를 생이로 어 저 뜨거운 저 스팀이라도 쪄가지고서 끼면 막 막 이 송진이 막 끓어서 다 나온다고. 나오면 송진이 빠지면 나무가 오래 못 가.
그래도 가장 힘을 준 건 처마의 곡선.
이 집이 클수록 곡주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에, 그거를 이제 감안해서 이제 나무를 이렇게 굽은 것 갖다가 평고자도 그렇게, 그렇게 깎아야 되고, 한옥은 이 고기 생명이요. 고기 이게 판판하고 없으면 이 개화집 이거 아무 의미가 없고 보기가 싫어. 뭐 볼 수가 없죠. 이렇게 처마를 해서 들어놔야, 그래서 고기 있어야 한옥 같지.
그럼 이제 집안 구경 한번 해볼까요? 높은 층고에 대들보 길이만도 무려 육 미터. 대대손손 물려주고 싶어 좋은 나무 구하기 위해 애를 썼다죠.
이 나무 같은 게 봐, 이게 이 문이 얼마나 무늬가 좋은가, 이게, 이게 특이하고. 이게 한 백 년 다 먹은 나무거든요. 이상 된 거. 이게, 이게. 어제 안 칼졌냐, 이게. 이게 칼라진 게 없다, 이게, 이게 보면. 요거는, 요, 요거는 이게 다 미친 저 여기 서산 지방 육송인데, 이게 한 백 년 넘은 거 다 넘은 거거든, 이게. 옛날에 이렇게, 이 개인이 이렇게 주면 그 사또가 붙잡아서 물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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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패고, 그 사람은 죽였어. 옛날에 이렇게 지키라 했나, 이거?
사실 장운진 대목장이 번듯한 집에 집착하는 이유가 있답니다. 가난 때문에 머슴살이하며 목수일을 배웠기 때문인데요.
모든 사람 가면 요 앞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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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막 갈다가 좀 졸리면 자다가 지나 들키면 막 야단 맞고 뭐 이렇게, 이렇게. 예. 참, 그제, 그제, 말도 됐어. 진짜 머슴 타는 게 진짜 울기도 많이 울고. 참, 그게 그때, 그때 생각하면 참 눈물밖에 안 나와. 그렇게 서럽게 살았어. 그땐 머슴을 사람같이 안 여겼어. 예. 이렇게.
이 땅에서 보낸 지나간 시간의 서름을 생각하자니 지금의 대목장 자리가 거저 얻어진 게 아님을 알게 됩니다. 하루도 쉼없이 움직였다는 장운진 씨.
아버님, 어디 가세요?
우리 큰아들 일하는 데장 가려고 그럽니다.
아버지 뒤를 이어 대목수로 일하는 아들의 작업장으로 향합니다. 도착한 곳은 예산 국가유산 보수 현장. 원형 보존을 위해 나무 하나 기와 한 장 상하지 않도록 최소한의 보수를 하는 것이 원칙이랍니다.
아, 수고 많다.
대목장인 아버지를 도와 이십여 년 동안 국가유산 보수 현장을 다녔던 아들 순부 씨.
이게 문선, 문선, 이게 수장드릭인데 문을 달기 위해서 이제 작업하는 거예요.
아들 순부 씨는 여전히 아버지에게 배울 것이 많습니다. 세월이 빚은 농익은 경험, 감각 그런 것들 말이죠.
그 단계가 있어요. 그냥 막 무작정 하는 게 아니라 그 좀 기간이 필요해요.
그럼 뭐 아버님 손재주 같은 걸 좀 이어받으신 것 같아요?
예? 아, 그거야 이어받았으니까 이 목소리를 하겠죠.
현장에 나오니 대목장의 시선에도 날이 섭니다.
아버지 한치만 파면 돼요?
응, 저 파, 저, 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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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놓고서 밑에, 저, 그다음에 좀
나무가 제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직접 작업에 나선 장운진 대목장.
응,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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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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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잠깐 보고 손만 댔는데 아귀가 잘 맞습니다.
들어갔네. 들어갔어. 네, 됐어. 그리고 특히 우리 대목장님 같은 경우에 이 지방에서만 어, 계속 집을 이렇게 지으셨는데 그게 이 지방 특유의 그런 양식을 잘 보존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게요?
오십오 년 목조 건축의 역사와 함께한 대목장의 지혜가 빛을 발하는 순간.
그냥 썩은 데만 자르고 또 이어서 쓰고 쓰고 옛날 그 부자를 그냥 계속 몇백 년 이어나가, 조금이라도 남게 이어나가야지 그냥 가, 막 가는 게 아니야.
전통을 이어간다는 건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예, 이거는 우리가 그 전에 이거 아무 장비가 없을 때는 다 나무 이렇게 다 올렸다고 해요. 이거 그게.
요새도 쓰는 거예요, 이게?
그럼 요즘도 저기 뭐 차가 안 들어간다든가 이렇게 막 이백 년 계단이나 있는 있는 철 같은 데는 못 가잖아. 그런 게. 그러니까 사람이 수작업을 한다고 해.
농노라 불리는 이 장비는 지금으로 치면 크레인.
예, 들어가잖아 이게. 이게 혼자 가서 무서워 못 들어. 해놨어. 둘이도 못 들어 저거. 나무 이 나무. 예. 근데 혼자 서로 가잖아. 이게 막 이렇게.
조금 불편하고 느리더라도 꼭 지키고 싶은 것이 있었답니다. 박물관에서나 만날 수 있는 연장들, 목수 일을 하며 직접 만들어 쓴 것들이라죠.
요거는 요거 요거 요거는 톱틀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톱 이빨 내서 쓰는 거예요. 이빨 내는 거예요. 톱 이빨 내서 톱을 톱을 맹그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이제 이거로 이렇게 누르면 이게 벌어지잖아요. 얘가.
문 하나 넘어왔을 뿐인데 갑자기 시간 여행하는 느낌이네요.
그냥 이렇게 요렇게 해서 나가야 해요. 그래서 어, 이 톱 이빨이잖아. 이렇게 해서 계속 찍어갖고서 이제, 이제 줄칼로 쓸어, 쓸어서 이제 쓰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야, 이게. 보면. 이제 또 봐봐. 이건
활 같기도 한 이것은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했더니
이렇게 했지? 봐봐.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잖아, 이게. 이 돌아가잖아, 이렇게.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뚫었어, 이게. 활비가 이렇게 사람이 비벼서 이렇게 뚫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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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뚫잖아. 말 다 뚫는다, 이게.
아직 더 보여줄 게 남았답니다.
보면은. 이게 내가 이게 전부 쓰게 쓰는 건데 다 이게 다, 다 이게 날도 다 내가 맹글어 쓴 거예요. 맹글었어. 이게 이렇게 다르잖아. 이게 맨 치면서 얼마나 다른다 봐 이게. 저 여기 여기 이런 다른 거 봐 이게 다 이게 지석밥이 이렇게 찍 깎아서 나가서 다른 거 봐.
전통 방식으로 나무를 다듬는 자귀는 오십 년 넘게 사용했다는군요.
그냥 이거 깎으면 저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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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깎 둘이 깎는 거는 둘이 그럼 저기 장단 맞춰 깎으면 그 저 그 상단이 흥겨워서 풍뎅이 틈이 이렇게 풍뎅이 척척 한번 깎아서 이게 깎으면 이게 그 풍뎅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면서 깎는 거지. 이게 깎으면 이제 깎는 거야.
가난 때문에 자귀를 들었지만 매끈하게 다듬어지는 나무를 보면 힘이 났답니다.
이러잖아. 이게 깎.
그래서 지금도 자귀를 손에서 놓지 못한다죠.
<laughs> 난 이거 이거 뭐 재밌어. 그전 이게 그전 이게
자귀질 소리에 아내가 나왔습니다.
왜 땔감을 그렇게 해요?
날 잘 섰나 잘 드나 안 드나 해보는 거지.
아,
날 잘 섰나 안 섰나.
잘 가르치면 뭘.
잘 갈았어?
옛날에 이거로 다 했어, 옛날에.
되나?
목수 일을 시작한 이후 이 층 한옥도 지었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좋다고 부러워했지. 이 집 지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진 집이 없었잖아요.
한옥이라고 해서 이 층 못 올리는 거 아니잖아. 다 이 층을 올려 살잖아, 이렇게. 이 살아도 뭐 이게 좀, 이거 오십 년, 한 오십 년 됐어도 아직 깨딱 없잖아, 이게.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때 당시, 이, 그때 당시 아주 그 양옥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지어놓고 보니까 사람들이 맨날 와서 구경하고 막 이 층 놀러 가보고 했었는데,
없는 살림이었지만 직접 지은 내 집.
이리 따로는 막 보물 내가 보물 대줄게, 우리, 우리 막, 예, 보물, 저, 보물,
보물이요?
너무 늦은다.
저, 보물, 저거,
보물이 있다는군요.
저, 저기 보라고, 저, 쭉 저기, 여기, 여기, 여기 큰딸, 그게 광마산에 큰아들.
불쌍하게. 불쌍하게.
요거는 며느리야, 며느리야. 이제 우리 셋째 딸, 여기 넷째 딸, 예, 넷째로, 요거 다섯째, 여 아들인데, 얘가 살짝 갈등이 있는 게, 저, 저, 쟤가 커서 이렇게, 이렇게 되네.
아이고, 시골 이래.
저 갈등이 사진 저기 있잖아, 저기, 유치원인데, 쟤가.
얘가 장가 들어서 요즘 애기 낳지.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우리 이제 큰, 큰딸 저러는 거, 우리 아들 결혼한 거, 이제 셋째 딸, 넷째 딸, 다섯째 아들 결혼한 거 다 이렇게. 우리, 우리 아들, 아들 보물이지, 뭐예요, 보물이. 야, 이렇게 다. 근데 우리, 이제, 우리 아저씨가 그냥 많이 했지, 저 사람 치느라고. 나는 벌어서 그냥 뭐, 미쳐서 먹여서.
없이 살아 배우지 못한 것이 한이 됐던 부부는 오남매 모두 대학 공부까지 시키고 시집 장가 보냈답니다. 그것이 생애 기쁨으로 남았답니다.
신성대, 신성대.
오랜만에 서산 도비산 자락에 있는 부석사를 찾았습니다. 신라 문무왕 때 의상대사가 창건한 부석사. 영주 부석사와 창건 시기는 일 년 차이나는 쌍둥이 사찰이라고도 전해진답니다.
저, 저기, 극락전이 쬐끄마도 굉장히 이쁘다고.
어디가 선생님이 하신대요?
이게 극락전 이거 다 완전히 다 잡았더라고 하는 거고, 이거 다 싹 다, 이거. 다. 우리 여기, 여기, 이게 문화재예요, 다.
장운진 대목장이 온 마음을 다해 복원한 부석사 극락전.
그때 당시에 내가 구십오 년도에 이게 다 이게 이었잖아. 이게. 이게 구십오 년도에 있으면 연투를 얼마야, 따져봐. 이게 옛날에 있던 거. 이 아래가 썩었을 게 아래 없지, 아래가 다 이긴 거지.
말씀 듣고 보니 이어진 기둥이 눈에 들어옵니다.
장운진 대목장 손에서 이어진 천년이 넘는 세월.
꿈은 이제 앞으로 내가 이제 힘 단단히까지는 이제 이 일을 다니면서 이제 보수를 더 해야 되고, 그 앞으로 이제 우리 젊은 세대에서도 좀 이것 좀 배워서 내 뒤를 있었으면 좋겠어.
다음 세대, 또 그 다음 세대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